안녕하세요. 십일 장 사운드 시스템 설계 중 트랜스 기반 분산 스피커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랜스 기반 분산 스피커 시스템은 앞서 설명한 것과는 상당히 다른 형태의 분산형 스피커 시스템입니다. 콘서트 행사에서 메인 FOH 시스템으로는 사용되지 않지만 대형 회의실이나 교회의 로비, 공원과 같은 외딴 곳에 분산 오디오를 제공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전 섹션에서는 하나의 앰프 채널로 하나의 라우드 스피커를 구동했지만 이 구성에서는 하나의 앰프 채널로 여러 개의 개별 라우드 스피커를 구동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단일 채널을 통해 여러 대의 스피커를 기존 방식대로 구동하려고 할 때 발생하는 문제는 부하 임피던스가 매우 작아져 앰프 출력단에 과부하가 걸려 전원이 꺼지거나 고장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림 십일 다시 십육에서 보시는 것처럼 병렬로 연결하는 저항이 많을수록 최종 임피던스는 더 작아집니다. 예를 들어 각 스피커의 공칭 임피던스가 팔 옴인 스피커 여덟 개를 병렬로 연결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 총 임피던스는 일 옴이 되며 이는 대부분의 고전류 앰프에도 큰 부담이 됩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그림 십일 다시 십칠과 같이 트랜스를 앰프 출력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정상 작동 조건에서 여러 개의 스피커가 이 차 권선에 연결되어 있더라도 트랜스의 일 차 권선은 앰프의 안전한 작동 임피던스를 제공합니다. 북미에서 이 시스템을 실제로 구현할 때 출력 트랜스는 고임피던스의 이 차 권선을 가진 승압 트랜스로 앰프가 사인파 신호에 의해 최대 출력으로 구동될 때 칠십 점 칠 볼트 알엠에스의 전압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이 시스템을 일반적으로 칠십 볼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트랜스는 이 차 권선에서 적절한 전압을 생성하기 위해 앰프에 정압되어야 하며 일부 제조업체는 정압 트랜스가 앰프에 이미 내장된 앰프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북미의 일부 지자체에서는 이 차 전압을 이십오 볼트 알엠에스로 제한하는 반면 유럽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이 이 차에서 백 볼트 알엠에스를 생성하도록 구성됩니다. 그림 십일 다시 십칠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 스피커는 로컬 강압 step-down 트랜스를 통해 이 차 측과 병렬로 연결됩니다. 이 트랜스는 이 애플리케이션용으로 특별히 제작되었으며 시스템 조립을 용이하게 합니다. 스피커 트랜스의 일 차 측에는 시스템 설계자가 스피커에 전달하려는 최대 전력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개의 탭이 있습니다. 이 차 측에도 트랜스를 스피커의 공칭 임피던스에 맞출 수 있는 여러 개의 탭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일 채널에서 구동되는 다수의 스피커를 지원하지만 전체 스피커 세트의 임피던스가 분배 트랜스 이 차 측에 필요한 최소 안전 임피던스보다 낮지 않아야 합니다. 이 임피던스 요건은 모든 스피커가 소모하는 총 전력이 앰프가 공급할 수 있는 최대 전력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로 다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소모되는 총 전력을 계산하는 것은 쉽습니다. 각 스피커가 소모하는 전력을 더하면 되는데 이 전력은 해당 로컬 트랜스에 사용되는 탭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는 트랜스 없이 직접 연결된 스피커 세트를 직렬 및 병렬로 사용할 때 동등한 방식을 찾는 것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트랜스 분산 시스템을 사용하면 다른 장점도 있습니다. 전력은 전류와 전압의 곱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전력이 일정하다면 전압이 상승하면 전류는 감소해야 합니다. 배전선의 전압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전선에 흐르는 전류는 비례적으로 낮아집니다. 그러나 전류 흐름으로 인한 전력 손실은 전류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전압은 높게, 전류는 낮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덜 굵고, 즉 더 얇고 저렴한 전선을 사용하여 오디오 신호를 스피커로 분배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까지 연결되는 케이블이 길 경우 이러한 유형의 시스템에서 일반적으로 발생하듯이 비용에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방식에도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증폭기에서 전달되는 전력은 트랜스 권선을 통해 전달됩니다. 트랜스의 내부 손실이 없다면 일 차 측에서 전달되는 모든 전력이 이 차 측으로 전달될 것입니다. 그러나 트랜스는 삽입 손실이 작게나마 존재합니다. 즉, 모든 입력 전력을 권선을 통해 전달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시스템의 트랜스가 많을수록 삽입 손실로 인해 더 많은 전력이 낭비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음질입니다. 트랜스는 누설 인덕턴스를 가지고 있어 오디오 신호의 고주파 부분을 감쇄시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형의 시스템에서 가장 큰 문제는 트랜스 코어의 포화입니다. 트랜스 코어가 포화되면 자화가 한계에 도달하여 일 차 전압이 증가하더라도 코어가 포화되지 않았을 때와 동일한 비례적 이 차 전압 증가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구동 전압이 상승하고 구동 신호의 주파수가 낮아짐에 따라 트랜스는 포화되기 쉽습니다. 코어가 포화되면 트랜스의 유도 리액턴스가 거의 영으로 떨어지고 증폭기는 일반적으로 영 점 오오 옴보다 훨씬 낮은 일 차 권선의 직류 저항만 감지합니다. 따라서 증폭기는 트랜스에 매우 높은 전류를 공급하려고 하는데 이로 인해 보호 회로가 트립되거나 최악의 경우 출력 장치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포화 상태의 트랜스를 구동하는 증폭기의 출력 신호는 심하게 왜곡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랜스 코어 포화로 인한 증폭기의 위험은 매우 크기 때문에 일부 제조업체는 직류 흐름을 제한하기 위해 증폭기 출력과 트랜스 사이에 저항 커패시터 네트워크를 삽입할 것을 권장합니다. 전력 증폭기 앞에 가파른 roll-off를 가진 고역 통과 필터를 삽입하면 보호 기능이 더욱 강화됩니다. 우수한 오디오 충실도를 위해 필요한 저주파수에서 포화에 강한 트랜스는 일반적으로 더 크고 무거워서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라이브 SR 소개 시리즈 시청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다음 편을 유튜브가 알아서 추천해 드릴 것입니다. 계속 시청하셔서 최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실력만이 자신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배경으로 보여지는 WATTS사 무선 마이크는 소리쟁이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주문하시면 구독자 특판 가격으로 공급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십일 장 사운드 시스템 설계 중 트랜스 기반 분산 스피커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